오늘은 부르고스에서 어디 가냐 오늘? <laughs> 오늘 어디 가요?
뭐 델까미노인가? 뭐 20km.
오르니오스 델 까미노인가? 오늘은 20km 가요. 그렇게 멀리 안 가고 부르고스에서 머리도 자르고 뭐 한식도 먹고 저기 에어비앤비 학생이랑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서 잘 쉬다 갑니다. 아, 머리 자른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만족해요. 부르고스의 새벽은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테이블도 싹 다 치웠다 여기.
맞네. 지금 6시 50분 정도 됐어요. 김진호 아니야?
네.
빈진호 말고 김진호.
아, 김진호.
<laughs> 아, 부르고스 대성당을 지나가야 돼요. 여기는 물청소를 잘하더라고요. 새벽에. 이거 보니까 이 철 구조물에 사람들이 다 색칠을 해놨더라고요. 부르고스에서 나가려고 그러는데 길이 막혀 있어서 돌아가야 돼요.
아니, 다 우리 따라와. 큰일 났어.
어쩔 수 없어. 돌아가야 돼요. 아씨. 이제 맞는 길로 가고 있어요. 공원 쭉 지나가면은 마을 빠져나갈 것 같아요. 지금 7시 40분인데 아직도 마을을 못 벗어났어요. 좀 막 헤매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아직도 부르고스예요. 좀 있으면 나갈 것 같은데 큰 도시 단점. <laughs> 나가기 힘듦. 어제 부르고스 대성당 근처에 몽키스페너 젤리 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엄청 사왔어요.
잘못하면 미라 젤리가 숨어있어.
미라 젤리 맛없어서 같이 섞어놨어요. 보글보글 먹으라고. 근데 팜플로나 거기 젤리점은 비싼 것 같더라고요. 이만큼에 여기는 지금 3유로인데 그때 거기는 6유로 정도? 한 2배 정도 비싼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갈 곳은 나오나? 오르니오스 델 까미노.
<laughs> 초점. 짜자잔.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숲으로 들어왔는데 이상한 냄새 나요. 무슨 하수 냄새? 근데 되게 독한 냄새 나요.
예.
산티아고까지 500km 정도 남았어요. 어제 산 초콜릿인데 저는 좀 크런키 느낌이어서 샀는데 좀 우유 맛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오. <laughs> 그래?
아까 어제 다 먹어야지 했는데 맛없어서 남겨놨어. 버리긴 아깝고. 예전에는 여기 사람들 진짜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국 사람도 예전만큼 많진 않고 뭐 많아서 좋은 것도 있고
맞아.
없어서 좋은 것도 있고. 쭉 오다가 저 다리 위에를 가야 돼요. 오늘 마을이 생각이 안 나. 어디로 가는지. 채원이가 말해줬는데 그 마을이 맞나 싶기도 하고.
나 못 믿는 거야?
아니, 그 마을은 좀 나중에 나오거든. 오늘은 사람도 없고 차도 없다.
여기가 좀 없는 도로 같아.
그런가?
어, 잘 안 다니는 도로 같아.
오늘 걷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은. 아니, 해바라기가 왜 이러냐? 문제 있는 것 같아. 아니, 오늘은 어디로 가는지 감도 안 와.
<laughs>
그냥 사람들 따라 걷는데 부엔까미노. <laughs> 채연이다.
기식이다.
채연이.
귀엽다. 어, 나.
이채연이다, 이채연. 이채연.
나.
<laughs> 잘 그려.
응.
사람들 어쩜 이렇게 잘 그리지?
그치?
거품 뭐지?
그러게.
물이 깨끗하진 않다.
까매.
물이 시꺼매. 부르고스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으니까 마을이 하나 나왔어요. 가다가 배고프면은 소세지 꺼내 먹자.
아, 알았어.
소세지밖에 없어. 그 머핀이랑 먹을 게.
어. 지도, 지도.
지도야?
응.
아, 돌에다가 맞네. 레온, 산티아고, 부르고스, 로그로뇨.
응. 부르고스 어딨어?
부르고스가 저긴데 없는 것 같아, 그 이름표가.
떨어졌나?
아, 이 마을도 꽤 크다. 이거 나무 겁나 멋있다.
이거? 어. 커, 다, 막, 너무, 나무 엄청 커, 다.
나무 같아요. 다 엄청 커 진짜.
어, 난 얘가 멋있다. 모양이.
트리 같다 이거는.
어, 트리 같아.
기아차.
저도.
엊그제 부대찌개 넣고 두 줄 남아서 갖고 왔어요. 먹으면서 갈게요.
아, 개맛있습니다.
맛있어.
맛있는데 두 입째 되면 엄청 짜, 갑자기.
첫입에 짠데?
<laughs>
여기는 물고기가 안 보여, 그치?
더러워서 그런가?
있을 텐데 큰 물고기는 없네. 돌 밑에 숨어 있나? 앞에 한국인 두 분 카스트로 에리스까지 간대요. 40km 도전한다고. 대단합니다.
근데 도전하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여기까지 가자 뭐 이런 느낌?
그냥 슬렁슬렁, 슬렁슬렁 가면 가죠.
어.
<laughs> 이런 느낌.
Buenos días.
Hola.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쁘다.
어. 먹어도 되나요?
껄쩍지근한디?
<laughs>
<laughs> Hola.
Hola.
껄쩍지근하네.
어, 근데 왜 안 써있지?
그러니까. 아, 머리가 집게벌레, 집게벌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그냥 가자.
뭐 하루 이틀 다닌다.
물어본다고. Hola.
어, 이거 가까이서 찍어봐봐. 무섭다, 이거.
저 뭐냐? 사람 얼굴 그런 느낌이다, 그치?
어, 얼굴이야, 그냥. 얘도 코랑 입이다?
맞아. 개징그럽다.
어. <laughs>
왜 사이코패스 하나? 저런 걸 만들어놨냐? 산티아고까지 476km 남았대요. 여기. 저거. 아인슈타인하고 간디하고 저 목사님 아닌가?
아, 그, 라틴, 무슨, 마틴 루터킹?
아, <laughs> 그런 느낌이야. 기억이 안 나.
마틴 루터킹 맞나?
마틴 루터킹, 맞아.
네.
저 노스페이스 패딩 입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800.
800 입으신 것 같아. <laughs> 아우, 다 그림이네.
어, 일본이다, 이거.
맞네, 일본이네.
저 옷이 이름 뭐더라?
저거 미사키?
기모노? 기모노.
기모노, 기모노.
뭐라고?
미사키.
<laughs>
오랜만에 소똥 냄새가 난다.
음,
진짜 소똥 냄새는 역하지 않아.
음.
이젠 달콤해, 진짜.
깔끔해.
신발 못 박았나?
어떻게 나왔지?
박혀있네.
아따, 슬 덥네.
오빠 앞에 어떻게 해야 돼?
뭐를 뭐 어떻게 계속 걸어야지.
앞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뛰어가든가. 뛰어가면 더 좋고. 먼저 뛰어가.
이거 아니야?
다시 한번 젤리 타임.
아니, 이 젤리의 장점이 뭐냐면 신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막 신 사탕이나 신 젤리 먹으면 아쉽잖아.
진짜 좋아할 거야.
이게 왜 신 거야? 막 이런다고. 근데 얘는 확실해. <laughs> 확실히 셔.
확실히 쉬고 마을 나와서 계속 이 흰색깔 흙길을 걷고 있어요. 살짝 언덕진데 갈만해요. 오늘은 햇빛도 안 쎄.
그니까 거기 딱 좋아.
햇빛도 걷기 딱 좋은 날씨예요 오늘. 아, 저기 쉼터 있네. 못 보고 그냥 갈 뻔했다 야.
그러네. <laughs>
땅만 보고 걸어서. 여기서 패딩 좀 벗고 가자.
거기 안에 들어가서?
아니 여기.
아, 여기서 알았어.
아, 여긴 풍차 진짜 많다. 이게 뻥 뚫려서 풍차가 많은가 봐. 이 길의 끝인가?
제발.
아, 이거 마지막 언덕 같은데.
아,
까미노 특징. 언덕 뒤에 마을 나올 것 같음. 근데 안 나옴. 저 우두커니 서 있는 나무 뭐야? 알지? 저거 한국에 있으면은 포토 스팟이라고. 아, 이제는 내리막이겠지.
마을이 보이겠지.
이 언덕을 내려가면은 마을이 나오겠지. <laughs> 그냥 <laughs> 평지예요. <laughs> 아, 평지가 어디야, 그치? 오르막 아닌 게 다행이지. 이제 내리막이다.
야!
저 천주교 십자가가 있어야 내리막이야.
아, 진짜?
아니, 자전거 타는 누나들이 없어졌어. <laughs> 마을 보인다.
어디?
건물 하나 보여, 건물 하나. 저기 마을도 조금해서 뭐 없지 않나? 슈퍼 조그만 거 있나?
뭐 없긴 했던 것 같아.
그치, 우리도 그냥 menú del día 먹고 햄버거 먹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햄버거 한번 먹고 menú del día 한번 식당 가서 한번 먹었을 거야.
그렇지.
응.
저희의 오늘 목적지 마을입니다. 아, 드디어 마을 입구.
오르니요스 델 까미노.
오르니요스 델 까미노.
그때 여기서 전쌤이랑 유쌤이랑 임쌤이랑 강쌤이랑 한쌤이랑 같이 잤는데.
그때 아마
어.
좀 찢어졌을걸?
어, 그런가?
어. 그 다음 마을에선 다 같이 잤는데 이 마을에선 찢어졌을까? 우린 전쌤 이렇게 잤나?
전쌤, 유쌤은 아니, 한쌤도 있었어. 그 한쌤과 세 명은 같이 자서 내가 딱 기억나. 근데 강쌤이랑 임쌤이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얘다, 얘.
우리 여기야?
얘. 어, 맞은편.
아, 우리 저번에 여기서 잤는데, 그치? 미팅 포인트.
응, 응.
저희는 맞은편 알베르게 가려다가 거기는 1시 체크인이고 미팅 포인트는 12시 체크인이어서 미팅 포인트로 왔어요. 디링. 아, 지금 저희는 3번 방이고 2층 2층 받았어요.
말했지.
<laughs> 원래는 여기서 저녁이랑 아침 파는데 저희는 저녁이랑 아침을 신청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2층, 2층을 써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원래 예전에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같이 오면 1, 2층 줬는데 <laughs> 사장님이 바뀌었는지 2층, 2층을 줘서 뭐 그래도 뭐 주는 대로 받아야죠.
인종차별?
여기서 예전에 전쌤이랑 사진 찍었어요. 보면은 세탁기 있고 손빨래 하는 데 있어요. 밖에는 쉬는 데 있고 아줌마가 조금 까칠까칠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지?
저희는 여기 슈퍼가 금방 닫을 것 같아서 슈퍼 먼저 갔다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우리 오렌지 주스 못 사겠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는 있어. 어느 정도 있는데.
모자르지 않을까? 뭐 모자랄까 봐 가다 보면.
그럼 가다가 먹던가. 살 게 없는데 마땅히?
그치?
어, 살 게 없다. 슈퍼가 아니고 좀 카페 겸 그런 거네.
슈퍼인 줄 알았는데.
어,
와우.
멋있다.
야, 잠깐만, 이거 맛있게 생겼다. 메뉴들 좀 먹어야 되나 여기서? 이거 먹어. 되게 맛있게 생겼지 스파게티.
야무지다.
그지?
어.
메뉴들 대 저기서 먹고 저기서 햄버거 먹자. <laughs> 안 되겠다.
지금 햄버거 먹자고?
아, 저기가 햄버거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저번에도 저기서 먹었어.
어, 옷통 까고.
햄버거 구형.
야, 이거 햄버거 하나 먹을 바에는 0.9 주고서는 저게 낫지 않아?
뭐?
가운데 거?
이거?
어. 나는 9.9. 채연인 햄버거, 저는 9.9.
22 minutes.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앉아있을까?
밖에 앉아있자. 지금 12시 40분인데 1시에 밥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조금 기다려야 돼요. 저희는 여기서 먹어요. 여기는 되게 예전에 좋아했던 마을이었는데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뭔가 알베르게도 그렇고 식당 주인도 그렇고 조금 별로다.
불친절하다.
좀 불친절한 감이 느껴진다. 하고 그 단톡방에도 여기 마을 공립알베 사장님이 불친절하다고 막 그랬는데 저희는 우리는 그 마을 되게 좋게 생각했는데 하고 왔는데 마을 사람들이 <laughs> 조금 불친절하다. <laughs> 예전에 기억에서 멈출걸. 그냥 이 마을을 지나갈걸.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 저희는 다 나왔어요. 다른 데 가려고. <laughs> 뭐 불친절한 것 같아서 그냥 다른 데 가려고 나왔어요. 아까 식당은 저기였고 저 아래였고 좀 더 올라오면은 마을 끝부분에 하나 더 있는데 저기서 먹으려고요. 닫았잖아.
왜 닫았어?
<laughs>
배고픈데?
따단.
따라란. 아, 6시 이후에 한다네. 여기 지금 영업 중이라 나오는데.
아, 그래? 아니, 저기 저 차 지나가는데 레스토랑 사장님이 지금 오픈할 거라고. 맞아? 근데 왜 계속 가?
주차하러 가시는 거 아니야?
그런가?
응.
금방 오픈할 거라고 기다리래요. 한 10분만 기다려주면은 밥 준다고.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어떻게 봤지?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사장님 되게, 사장님인가? 되게 친절해 보여, 그치?
어쩐지 차가 원래 되게 멀찍이 가는데 우리 쪽으로 와가지고 뭐야?
갑자기 난 주차하는 줄 알았어. 아, 왜 이렇게 파리가 덤벼. <laughs> 파리 엄청 많네, 이 마을에.
아니, 파리야 버려.
벌도 있는데 덤비는 건 파리요.
아, 그래?
벌은 안 덤벼. 아, 여기 왜 이러지?
내가 오빠를 위해서 이렇게 해줄게.
채연이가 흰머리 뽑아주고 있어요.
모기 다 먹었어.
<laughs> 나오라고! 아. 야! 야!
이따 솔직히 해줘. 아, 목 꺾였어. 턱도 돌아갔어 지금. 아, 지금 미치겠네. 고프로 들고 목 꺾이고 팔이 덤비고.
뽑았어, 뽑았어.
Hola.
Hola. 뽑았어, 뽑았어.
어, 잘했어.
찍어줘, 찍어줘.
식당 입구에요.
네네.
와인 냄새 확 나는데 저 뭐라 그러지 저거?
어. 뭐?
Dreamcatcher?
드림캐쳐. 어.
어.
마크라메로 돼 있네.
어. 어. 야, 이거 뭐야? 아, 여기 한국어도 있어. 하셨나?
How are you?
I'm good.
그
Good. I'm good too.
<laughs> 사장님 되게 친절하셔.
피아노 있네.
여기서부터 산티아고, 양경희. 빠르지 않아도 괜찮아. 빠르지 않아도 괜찮아. 처음부터 감동이다.
우리 빨아야 되네.
<laughs> 멈추어 있는 시간은 보여줄 거야.
<laughs>
흐르는 하늘색과 파도친 금빛 갈대를. 아프고 힘들어도 괜찮아. 시련이 없었다면 알지 못했을 거야. 와우.
난 저게 되게
나무 그늘의 응원과 햇살에 보듬어줌을. 비싼 시계가 없어도 괜찮아. 행복을 위해 내어줄 빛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음을.
난 가운데 문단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야.
나무의 그늘의 응원에 햇살에 보듬을 줄 몰랐을 거래.
소름 돋는다. 야.
<laughs>
진짜, 진짜 돋았어. 진짜 돋았어. 야, 소름이다, 진짜. 되게 잘 쓰셨다. 양경희님, 오늘부터 팬입니다. 이 그림도 양경희님이 그렸네. 16년도에 그리셨네. 양경희, 제르미, 김지성, 손선민, 배준호님. 그림을 되게 잘 그리셨다.
My wife.
나.
Every morning, normal.
<laughs>
Oh, so nice.
So nice. You are princess.
You're a kind husband.
Thank you very much.
<laughs>
아씨, 너무 친절하셔. 샐러드 나왔어요. 샐러드 quality도 되게 좋다. 전 돼지고기 시켰고 채연이 햄버거예요.
내가 햄버거, 응.
야무진데?
샐러드가 진짜 맛있어, 그치?
응.
케첩 달라니까 알아서 먹으래요. <laughs> 뭐 케첩이랑 마요네즈랑 먹을 만큼 먹으래요. 저희는 여기 끝에 있는 식당에서 먹었는데 사실상 맛은 그냥 그렇다. 샐러드는 맛있었는데 고기도 그냥 그랬어요. 근데 사장님이랑 직원이 되게 친절하다.
더 맛있는 느낌?
그래서 더 맛있게 먹었다. 아까 전에 첫 번째 식당에서 먹었으면은 암만 맛있었어도 기분 나빠서 맛없게 먹었을 거예요.
음. 근데 저기서 안 기다렸으면은 못 만나서 여기서 못 먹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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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못 먹긴 했는데 이게 밥 식당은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음.
뭔가 이미지? 이게 맛도 중요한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 친절하면은 암만 맛있는 음식이 나와도 맛이 없어.
음. 맞아, 맞아.
기분 나빠서 입맛 떨어져. 근데 저기는 전 엄청 심해요.
기식이는 그거 심해.
<laughs> 그래서 저도 식당 할 때 저는 항상 친절하게 했어요.
음.
밥 먹기 전에 밥맛 떨어지면은 되게 그런 걸 되게 안 좋아해서
음. 음.
저기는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고 좋더라고요.
음.
저희는 오르니요스 델 카미노까지 잘 왔는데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순 없으니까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저희는 잘 왔고 잘 먹고 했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이거 썸네일 하던가.
보고. 어,
우와. 털기까지 하네.
그러니까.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